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역시나 룩북 리뷰를 들고 왔는데요. 세 가지 브랜드를 같이 한번 봐볼 거예요. 첫 번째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호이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무 스타일리시한 STU, 마지막으로는 정말 웨스턴 느낌 물씬 풍기는 이어스트까지 세 가지 브랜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빨리 한번 봐볼까요? 고고싱! 자, 첫 번째 브랜드 호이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룩북을 들어가 봐야겠죠? 이번에 룩북 자체를 되게 깔끔하고 담백하게 찍었더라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호이테의 시그니처 자켓인데 첫 번째 시즌부터 두 번째 시즌 그리고 이번 시즌까지 원단을 바꿔서 제작을 안 할 수가 없었대요. 너무 인기가 많아서. 우선은 블랙 컬러와 아이보리 컬러 중에 아이보리 컬러가 먼저 보여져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이제 위에 자켓과 같이 스타일링된 착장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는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팬츠예요. 이건 또 디테일이 되게 재밌는데 아래쪽에 가면 보여지니까 한번 내려가 볼게요. 보시면 이런 원단감이 되게 잘 나와 있죠. 그리고 뒤쪽에 귀엽게 이렇게 호이테가 적혀져 있고요. 컬러풀한 스톤 목걸이를 레이어드해서 좀 깔끔하게 착용을 해줬네요. 여기 보시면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 나 있는 이 원단감 보이시나요? 이번에 호이테에서 나온 버뮤다 중에 양가죽으로 만든 버뮤다 팬츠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팝업 할 때 이걸 가서 입어봤는데 너무 부드럽고 정말 그 핏감이 정말 괜찮았어요. 이것도 되게 예뻤고 다음은 이 해링턴 자켓입니다. 이 착장도 되게 매력있죠? 해링턴 자켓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옆에 이 큰 포켓 디테일에 살짝 크롭돼 있는 숏한 기장이 조금 매력적이었어요. 이 넥 부분의 디테일도 보시면 곡선으로 살짝 포인트를 줘서 마냥 이렇게 다 덮여지지 않게끔 디테일을 잡아줬고요. 이제 안에 착장을 보면 니트 베스트를 착용을 해줬고요. 위에서 봤던 레더 버뮤다 팬츠 안에 이렇게 swimsuit를 레이어드해서 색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착장을 맞춰줬습니다. 이번 룩북이 이렇게 착장을 보여주면 안 보여줬던 부분까지 다음 컷에 이렇게 연결시켜서 나열되어 있는 게 되게 보기 편한 것 같아요. 해링턴 자켓의 디테일이죠. 이 뒷부분의 디자인까지 이 컷 하나로 완벽하게 보여준 느낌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넥 부분 사선으로 이렇게 가 있으니까 되게 괜찮죠? 다음 착장은 제가 입어봤을 때도 너무 만족했던 all white 착장입니다. 이렇게 살짝 세일러 느낌이 나게끔 옆으로 퍼지는 카라와 이 맨투맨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어요. 그리고 안에는 화이트 티셔츠 레이어드 해주고 팬츠도 진짜 예뻤거든요. 코튼 팬츠인데 옆에 절개라든지 이런 디테일이 이번에 좀 많이 작정하고 나온 느낌이에요. 아래에서 다른 컬러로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니트 베스트 착용에 이제 이 카고 팬츠를 착용한 느낌인데 이 나일론 소재의 카고 팬츠거든요. 보시면 이 전에 시즌에 나왔던 핑크 팬츠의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옆부분에 디테일을 많이 줬고요. 이 위쪽에만 있던 포켓이 아래쪽에도 이렇게 생겨 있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흐물거리는 느낌보다는 적당히 각져 있는 원단이라 제가 입었을 때도 부담스럽지 않고 달라붙지 않았던 게 기억이 납니다. 다음에는 이 니트 그리고 이 스트링 팬츠인데 이 스트링 팬츠가 허리 벨트 부분 아래쪽에 또 이렇게 스트링 감겨져 있어요. 그래서 리본보다는 그냥 막 묶었을 때 옆으로 살짝 흘러내리게 연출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톤을 맞춰서 아이보리 베이지 컬러의 이 니트를 같이 스타일링 해준 착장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리조트에 어울릴 만한, 휴양지에 잘 어울릴 만한 착장이죠. 니트 셔츠와 니트 팬츠 이렇게 착장을 맞춰주고 아래는 역시나 쪼리로 여행지에 어울릴 만한 착장으로 스타일링 해줬습니다. 첫 번째 착장에 이제 니트 가방을 착용을 해줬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 가디건을 착용을 해줬어요. 그리고 위쪽에서 봤던 화이트 팬츠를 스타일링 해줬고요. 가디건 컬러 같은 경우는 블랙, 베이지, 그리고 하늘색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원단이 쫀쫀했어요. 쫀쫀한데 볼륨감을 좀 잡아줘서 어깨 부분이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이 느낌이 한층 귀엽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니트보다는 가디건이 조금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이번 시즌에 제가 너무나도 좋아했던 룩북 보고 무조건 구매해야겠다 생각했던 셔츠예요. 자수 느낌의 볼륨감이 있는 셔츠인데 적당히 좀 얇고 이렇게 티셔츠와 레이어드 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데님 팬츠, 저 이 착장으로 너무 구매하고 싶었어요. 이 데님 팬츠도 위에 있는 그 화이트 팬츠와 같은 디자인인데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이 절개가 있어서 안쪽이 뚫려 있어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원단감 한번 보시고 너무 귀엽죠? 살짝 보디스럽기도 하고 뭔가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베이지 컬러의 이 스트링 팬츠에 하늘색 이렇게 착용을 해주니까 또 깔끔한 느낌이죠? 이런 디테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트링을 만약에 묶었을 때 옆에 이렇게 뚝 내려 떨어지게 착용을 해주는 게 좀 매력 있고요. 이 셔츠 너무 예쁘잖아요. 이 살짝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입었을 때 예쁜 스트라이프 셔츠가 하나 나왔는데 실물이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컬러 배색도 너무 괜찮았고 전반적으로 이번 시즌에 나온 옷들이 다 심플하지만 컬러가 센스가 있게 잘 나왔어요. 위에서 광택감이 있었던 브라운 팬츠의 블랙 컬러입니다, 여러분. 옆에 이렇게 신발 위로 바지가 덮어지는 느낌이 왜 이렇게 될 수 있냐? 지금 보이진 않지만 옆에 지퍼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살짝 오픈을 했을 때 조금 더 퍼져서 신발 위로 덮일 수 있는 디테일이 굉장히 재밌었던 제품입니다. 니트 베스트를 연청에 이렇게 착용한 느낌인데 무난하고 되게 깔끔하죠? 드디어 나왔네요. 이 브라운 컬러의 광택감 있는 바지 디테일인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지퍼를 오픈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죠? 실제로 봤을 때 훨씬 예뻐요, 여러분. 이걸 열어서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이 디테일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팬츠입니다. 이렇게 컬러 배색을 줘도 예쁘네요. 핑크와 브라운, 이 배색도 되게 매력있는 착장이고 이렇게 톤을 맞춰서 입어도 괜찮네요. 이제 안에 더 swim 팬츠를 입어주고 그 위에 또 바지를 이렇게 입어준 건데 레이어드한 느낌이 멀리서 봤을 때 이 벨트를 착용해서 살짝 그 중간 밸런스를 맞춰준 느낌이죠. 니트 베스트의 브라운 컬러, 거기에 컬러감 있는 이 목걸이 착장을 보여주는데 굉장히 임팩트 있게 잘 보여준 것 같아요.
화이트 팬츠에 이 비비드한 원색을 써주는 센스, 딱 지금 SS인 게 너무 티나지 않나요? 이 컬러감이 있는 제품이 얼굴도 확실히 살고 봄에 너무 입고 싶잖아요, 여러분. 그린 컬러의 맨투맨, 화이트 팬츠, 예쁘지 않을 수가 없는 조합이고요. 그 다음에 이 네이비 맨투맨, 이것도 굉장히 괜찮았어요. 완전 딥한 네이비가 아니라 살짝 물 빠진 느낌이라 데님 또는 화이트 팬츠, 그리고 이렇게 입은 보라색의 버뮤다 팬츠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착장이었습니다. 위에서 보셨던 이 버뮤다와 같이 셋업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게 커팅이나 디테일이 되게 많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휘뚜루마뚜루 입기에 되게 좋아요, 여러분. 옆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퍼 디테일도 있고 또 여기 포켓도 있고 뒤쪽에 이렇게 날개 부분에 이 볼륨감, 이것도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여러분. 이 조합, 스트라이프 셔츠에 소라색 니트 베스트의 조합은 정말 제가 입어봤는데 얼굴 톤이 확 살아요, 여러분. 이 중간에 그린 컬러의 스트라이프 컬러를 잡아서 카고 팬츠를 살짝 물 빠진 그린 컬러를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줬는데 이렇게 입으면 뭐 실패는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옆에는 이제 버뮤다 팬츠 셋업을 위아래 입어주고, 자, 이제 블랙 컬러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위에 이 셋업의 블랙 컬러 자켓입니다. 안엔 역시나 니트 베스트 블랙으로 입어주고요. 팬츠도 진짜 있는 컬러 다 소장하고 싶을 정도로 핏도 너무 예뻤고 우선 그냥 맨살에 착용했을 때 거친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고 더비 슈즈를 신어주니까 확실히 무게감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디테일을 또 밑에서 볼 수 있죠. 살짝 워싱돼 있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이 이 착장에 조금 더 어울리게끔 해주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위에서 보셨던 자켓의 블랙 컬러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이 절개와는 다르게 이 등 쪽 부분에 한 번 더 원단을 덧대서 다른 느낌의 또 볼륨감을 살려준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컬러감 있는 제품도 좋지만 블랙 컬러 제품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정말 사고 싶었던 제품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 자켓인데 이렇게 실버 포인트의 버튼이 있지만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퍼가 쭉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지금 나오면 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입었을 때 살짝 코팅되어 있는 원단감이 되게 괜찮았고 이번 시즌엔 또 이 옷이 조금 더 눈에 가더라고요. 이제 바지도 이렇게 카고 팬츠 블랙으로 잡아주고 옆에도 이렇게 블랙 팬츠 똑같이 입어준 다음에 그리고 이 부분 패치로 팔꿈치 부분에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전 굉장히 괜찮았어요. 옆에도 이렇게 절개가 있어서 버튼으로 오픈할 수 있게끔 디테일이 잡아져 있고요. 이렇게 해서 호이테 이번 시즌 룩북을 한번 쭉 봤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몇 가지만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자, 제품 카테고리로 들어가서 위에서부터 한번 쭉 봐볼게요. 저는 생각보다 이 스웨트셔츠 괜찮았어요. 이 화이트 컬러가 되게 매력 있었거든요. 저는 이 스웨트셔츠 한번 추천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워크 팬츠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렇게 두 개 위아래 화이트로 셋업으로 입으면 되게 깔끔하고 사람이 되게 퓨어해져 보인다고 할까? 이것도 한번 추천드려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버뮤다 쇼츠, 이게 양가죽의 버뮤다 팬츠인데 이 제품 소장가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옆에 살짝 aging돼 있고 스크래치돼 있는 게 이 제품을 조금 더 부드러워 보이고 데일리로 입기에도 되게 세거나 그렇게 튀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 제품도 한번 추천드려 보고요. 야, 이거 한번 추천 안 할 수 없잖아요. 이 셔츠와 팬츠 이 세트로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이 셔츠가 맨날 solid 컬러만 나오던 이 호이테에서 처음으로 나온 스트라이프 셔츠예요. 살짝 블루, 소라색 컬러의 느낌이 좀 베이스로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톤 자체도 밝아 보이고 여기저기 잘 어울리게 입을 수 있을 컬러여서 또 이렇게 추천 한번 드려보고요. 워크 팬츠인데 블루, 저는 그냥 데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팬츠가 입었을 때 스트리트 느낌이 되게 강했어요. 아랫부분에 이렇게 주름지는 느낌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 팬츠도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저는 이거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리페어 팬츠인데 이 옆에 지퍼 디테일이 정말 괜찮았어요. 개인적으로는 브라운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생각보다 여기저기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원단 소재 특성상 주름이 잘 가지도 않고요. 아, 이것도 추천 안 할 수가 없는데 전반적으로 이번에 캔버스 워크 팬츠가 다 괜찮아요, 여러분. 저는 이것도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이렇게 살짝 절개감이 있는 이 옆에 음영 보이시죠? 심심하지 않게 디테일이 잘 되어 있어서, 그리고 이 컬러감이 지금 SS가 공개된 다른 브랜드에서 나오지 않은 좀 컬러 팬츠 느낌이라 추천드려봅니다. 이거 니트 베스트. 이것도 컬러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이 소라색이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이 스트라이프 셔츠와 같이 입었을 때 느낌 잊지 못합니다, 진짜. 카라 부분 위쪽으로 살짝 올라와서 되게 안정감 있게 입혀지는 느낌? 제 상체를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이것도 되게 괜찮았어요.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짜잔! 저는 이 자켓이 너무 괜찮아요. 저는 이거 하나 꼭 구매하고 싶어요. 살짝 광택이 있죠? 이게 히든 지퍼인데 two-way로 위아래로 열 수 있는 지퍼 디테일, 그 다음에 이제 또 소매 부분에 이 디테일이 전 좋았던 게 이게 딱 다 벌어지지 않아요. 여기에서 마감이 되어 있고 똑딱이로 이렇게 채우는 건데 이게 조금 센스 있었다 봅니다. 전반적으로 되게 잘 입을 수 있는 자켓이어서 이 제품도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이렇게 해서 호이테의 이번 23SS 제품 룩북을 보고 추천까지 한번 해봤는데 다음 브랜드 STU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STU를 들어왔습니다. 룩북을 들어가 볼게요. 짜잔. 오, 이번에 이 룩북을 되게 영화처럼 찍었더라고요. 보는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Saturday of Us. 이거 이제 외국의 LA에 있는 헐리우드 느낌을 좀 따라해서 잘한 것 같은데 이렇게 착장을 한 번씩 봐볼게요. 오버사이즈 레더 자켓인데 이게 브라운 블랙 두 개 있더라고요. 저는 블랙보다는 브라운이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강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브라운 컬러의 레더 자켓, 그다음에 모자, 티셔츠와 팬츠 이렇게 착용을 해줬고 뒤쪽에도 연결선상으로 모자를 착용을 해줬고 이 자켓이 되게 괜찮았는데 자세히 안 보여서 넘어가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컷이 주는 위압감이 있죠? 되게 잘 찍은 것 같아요. 이것도 레더 자켓이고 이것도 레더 자켓이고 이번 여성복에 이제 원피스 그리고 니트, 가디건, 팬츠들 이렇게 있는데 전반적인 무드만 이 사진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블랙 레더 자켓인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브라운이 조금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이 비니와 컬러 배색 때문에 조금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정말 이런 예쁜 사진 하나 들어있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쉬어가는 느낌? 이런 게 좋았어요. 정말 별것 없는데 모델빨도 있지만 외국에서 나온 이런 색감으로 촬영을 했는데 넷플릭스에 나올 법한 장면으로 뭔가 룩북을 진행했다는 게 좀 진짜 센스 있었던 것 같아요.
영화 보고 있는 느낌이에요. 하이틴의 장면 중에 하나 같고, 니트 가디건에 이제 다른 컬러 보여주고 여자가 입은 착장도 맨투맨의 카고 팬츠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제 블랙 컬러의 레더를 조금 더 잘 보여주는 컷인 것 같아요. 블랙 컬러 자켓이고 뒤쪽에도 이제 다른 디자인의 블랙 레더 자켓입니다. 디테일을 또 이 컷으로 보여주죠. 이게 항공 점퍼인데 two-way로 입을 수 있는 점퍼에 이제 블랙 컬러 그리고 카고 팬츠 이렇게 착용을 해줬네요. 이거 되게 괜찮았어요. 반응도 아마 되게 좋았을걸요? 엠보싱이 이렇게 볼륨감이 이렇게 있는 듯한 느낌이 이 자켓의 매력이에요. 확실히 이 전반적인 무드에는 브라운 컬러가 잘 어울리게 찍은 것 같아요. 색감도 그렇고 은은하게 자연광 받았을 때 제일 예쁜 게 전 브라운 컬러라고 생각이 듭니다. two-way 항공 점퍼의 카키 컬러입니다. 무난한 것 같아요. two-way로 입을 수 있을 이 디테일이 되게 매력적인데 블랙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아닌가? 올리브가 좀 더 예쁜가? 아무튼 둘 다 예쁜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팔 부분에 셔링도 정말 과하게 잡혀있고 이제 이거는 블랙 컬러를 입어준 느낌이고 니트 가디건인데 이제 아이보리 컬러를 데님에 착용해준 느낌입니다. 무난한 것 같아요. 이것도 후드 집업인데 two-way 지퍼를 사용을 했고요. 살짝 워싱되어 있는 듯한 빈티지한 느낌이 좀 있죠. 그리고 이제 화이트 팬츠에 이렇게 착용을 한 모습입니다. 되게 워싱이 많이 된 듯한 느낌의 맨투맨이죠. 이 무드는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저 이 바지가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sweatpants인데 살짝 이렇게 항아리 느낌이고 이 허리 부분에 데님처럼 되어 있어요. 이따가 제가 디테일 보여드릴 텐데 그거 보시면 아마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옆에는 이제 무난한 블랙 착장을 해줬고 되게 이런 거 귀엽네요. 컬러감 있는 걸 잘 이용해서 전반적인 룩 느낌을 잘 보여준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자켓이네요. 자켓에 이제 허리 부분이 사파리 야상에 있는 디테일을 넣은 것 같아요. 스트링을 조절할 수 있는 듯한 디테일의 자켓인데 베이지 컬러보다는 블랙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이거 레더 소재는 아니네요. 옆에 절개감이 들어가 있는 자켓인데 이 팔 부분의 디테일이 되게 소매 자체를 볼륨감 있게 살려주는 것 같아요. 맞죠? 옆에 이렇게 곡선이 좀 잘 잡혀져 있는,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둥글둥글해 보이는 귀여운 느낌의 자켓인 것 같아요. 이거 귀엽네요. 이 바지 이따 디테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허리 부분이 안 나오네요. 자, 이게 엠보싱 자켓이에요. 옆에 이렇게 디테일 똑같이 있고 소매 부분에 선이 있는데 이 선의 디테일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랙보다는 전 개인적으로 이 베이지 셋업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디테일도 잘 보이고 이런 집업 자켓인데 블랙은 또 무난해 보이지 않나요? 이 베이지 셋업으로 또 입어야지 또 힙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쵸 여러분? 옆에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괜찮았어요. 베이지 강추입니다 여러분. 이 고글까지. 이 셔링 잡혀져 있는 부분에 이 디테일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뒤쪽을 보기 전에는 너무 괜찮다 생각이 들었었어요. 근데 이거 너무 too much잖아. 이거 되게 귀여웠어요. 화이트 컬러의 니트인데 안에 이제 이렇게 살짝 부클 니트 소재인데 아래 sweatpants랑 같이 입은 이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이것조차도 되게 하이틴 영화에 나올 법한 착장이죠. 이 자켓도 되게 특이했어요.
포켓이 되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듯한 볼륨감 있는 자켓인데 아래는 이제 연청으로 스타일링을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간 것 같아요. 원래 제품에 STU 특유의 액세서리 브로치를 이렇게 달아준 느낌입니다. 이 자켓인데 이 자켓이 약간 좀 기능성 자켓, 아크테릭스나 이런 바람막이 소재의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이 갑자기 이것만 나와 있길래 되게 의아했는데 이 전반적인 룩북의 무드와 맞아서 하나쯤 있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되게 이 트레킹하고 아웃도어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이 룩북에 잘 어울리는 착용샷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룩북을 한번 쭉 봐봤는데 구매해야 될 제품들 몇 가지 보이긴 했죠. 한번 봐볼게요. 레더 자켓인데 이게 벌써 솔드 아웃이네요. 이 수량 자체가 많지 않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오픈하자마자 벌써 솔드 아웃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브라운 자켓 하나 추천드려 보고요. 이것도 추천드리고 싶은데 벌써 솔드 아웃이네요. 더블웨이 숏 bomber 블랙인데 데일리로 입으려면 이런 블랙 컬러 하나쯤 있어야 됩니다. 무난하면서 데일리로도 오래 입을 법한 제품이라 이것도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이거 추천드려요. 이게 엠보 레이싱 자켓인데 이 디테일이 너무 잘 보이죠? 베이지 컬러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이런 디테일을 감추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블랙이지만 전 개인적으로 이건 보여줘야지 더 훨씬 멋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베이지 컬러의 레이싱 자켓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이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리시프트 니트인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살짝 부클부클한 느낌의 니트인데 레이어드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Round line sweatpants 크림. 정말 데님처럼 똑같은 디자인인데 이게 보시면 살짝 라운드 돼 있는 느낌이 있죠? 이 부분에. 그런데 허리 부분은 또 이렇게 살짝 데님처럼 열어서 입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그 부분이 조금 더 매력적인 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이게 다른 컬러도 있는데 차콜, 크림 중에서는 저는 크림이 좋은 것 같아요. 위에 있던 그 니트와 같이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추천 한번 드리고, 저는 코찌라고 부를 것 같은데 이제 nose pendant라고 하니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 이 부분에 코를 넣는 거죠. 이렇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라는 걸 또 이렇게 룩북에서 보여줬습니다. 약간 난해한가 봐요. 아직 품절이 아니네. 이렇게 해서 STU 제품들까지 추천 한번 해봤고요. 이제 마지막 브랜드 빨리 봐볼게요. 이어스트로 넘어갈게요. 이어스트를 들어왔습니다. 룩북을 한번 봐볼게요. 이것도 이제 팝업을 했을 때 가서 제가 봤던 제품들이에요. 화이트 시스루 니트인데 이 안에 흰 티를 입고 이렇게 입으면 되게 매력적이에요. 이 별 모양, 또 이어스트 하면은 웨스턴 느낌이 나는 브랜드잖아요. 코듀로이 팬츠 블루 컬러를 이제 둘이 이렇게 착용을 해준 느낌입니다. 대비되는 느낌 너무 예쁘죠? 이 벨트도 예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벨트 꼭 하나 하고 싶어요. 이제 이 셔링이 잡혀져 있는 windbreaker 같아요. 자켓인데 이제 여성복은 이렇게 직접 셔링을 잡을 수 있는 스커트와 상의를 같이 매치하면 이런 느낌이고, 카고 팬츠가 이렇게 있습니다. 티셔츠에 카고 팬츠 화이트와 블랙 착용해준 느낌인데 개인적으로 이어스트의 카고 팬츠는 저는 화이트가 조금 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 셔링돼 있는 자켓에 바람막이를 남자 모델이 착용한 느낌인데 실버 컬러보다는 블랙 컬러가 이 셔링이 좀 덜 보이고 그래서 과한 느낌은 없어요.
이 퍼플 컬러랑 같이 또 착용해준 느낌이 매력적인데 이 이너를 또 센스있게 이 옐로우 컬러를 대비되게 이렇게 착용해준 게 이 착장 되게 마음에 듭니다. 앞쪽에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이 착장에서 이제 바람막이만 벗은 느낌이에요. 보시면 또 이런 팬츠의 디테일이 살짝 중성적이죠. 보통 이런 포켓은 여성복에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재미난 요소로 또 남성복에 이렇게 착용을 해주니까 굉장히 위트 있어 보이네요. 이 컬러 배색도 정말 괜찮고 센스있게 이 비즈 목걸이를 착용해준 것도 귀엽습니다. 이렇게 이제 블랙 니트와 같이 입은 블루 컬러의 데님, 이어스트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죠. 옆에 이렇게 별이 따다다다다, 이게 진짜 매력이 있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너무 디테일이 세다고 보실 수 있지만 이게 이 이어스트의 느낌이에요. 이 데님 진짜 예쁘거든요. 진짜 꼭 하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 웨스턴 느낌, 물씬 풍기는 단추의 촘촘함, 넓은 소매, 길쭉한 카라 깃, 이게 생각보다 매력적이에요. 여기에 이제 옆에 별이 들어간 데님을 입어준다. 그게 이어스트 아닐까요? 이번에 나온 이 별 모양의 데님의 다른 컬러입니다. 베이지 컬러인데 여성분들이 입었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옆에 이 소매, 단추 디테일, 그리고 데님, 제가 말했듯이 이렇게 착용을 해줬네요. 빼꼼 보이는 이 벨트의 디테일도 보이시죠? 이 벨트 진짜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이제 실버 컬러를 착용한 느낌이고 무릎 부분 데미지되어 있는 팬츠를 착용했는데 이 컬러를 착용하니까 환해 보이고 그런 게 있죠? 블랙을 입었을 때 이 화이트 니트에 비춰지는 느낌, 그리고 벨트 착용하고 데님 팬츠를 착용했을 때의 느낌, 이 착장도 굉장히 매력있죠? 이것도 매력있고, 첫 번째 컷의 각자 다른 포즈죠? 이 코듀로이 팬츠와 이 두 개의 조합이 정말 베이직하면서도 컬러풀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이거 나와줘야죠. 이 벨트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 착장을 마지막으로 룩북을 한번 봐봤고요. 제가 한번 추천을 해볼게요. 신상품 코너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 블랙 한번 추천드립니다. 블랙이 디테일이 많아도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 디테일이 있는 부분도 괜찮아요, 여러분. 실버 컬러보다는 덜 화려해 보여서 블랙 컬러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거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Painted 코듀로이 chino 팬츠인데 이게 워싱이 아니네요. 페인팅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앞쪽, 뒤쪽 이렇게. 컬러감 때문에 전 추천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또 페인팅이 되어 있다 그러면 이 메리트를 또 놓칠 수 없겠죠? 그래서 이 팬츠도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저는 이 제품이 있어요. 근데 브라운과 굳이 비교를 해서 추천을 하자면 이 블루 컬러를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여러분. 옆에 라인이 생각보다 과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또 센스 있어 보여. 이게 이어스트에 대표하는 데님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저는 이 데님도 한번 이렇게 추천드려보고요. 벨트 추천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이 벨트 진짜 너무 예뻐요, 지금. 아, 미쳐버리겠어. 아까 그 별 데님에 이거 착용하고 싶어서 지금 저는 이거 당장 구매할 생각입니다. 가죽이고 블랙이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화이트 니트까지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이게 살짝 비치는 소재이다 보니까 반팔이나 민소매 입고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별 니트까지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어스트 룩북을 이렇게 쭉 보고 제가 추천까지 해봤습니다. 세 가지 브랜드를 이렇게 보여드려 봤는데 어떻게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이 세 가지 브랜드를 추천을 하게 된 건 각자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살리는 제품들이 이번 시즌에도 잘 나와서 한번 묶어서 소개를 해보고 싶었어요. 마지막 뒤쪽에 이제 나올 쿠키 영상에는 제가 이어스트 팝업 그리고 호이테 팝업에 가서 찍었던 사진들을 좀 보여드릴 텐데 한번 참고해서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브랜드를 가지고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